저 바람핀 여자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딴 여자들 겨눌 때는 가만히 있다가 저 여자한테 총을 겨누니까 총구를 막아서더라고요.
잠깐! 우리 재훈이 생각해야지! 내가 언제 그랬다고!
저 진짜 아니에요.
잠깐 휴대폰 좀 줘보시겠어요?
여기요.
혹시 남편 생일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십일일.
내 남편 생일 어떻게 알았어?
당신 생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.
신분증, 신분증 내놔! 오, 오.
탄생 연도에 의미를 담아서 선물을 하곤 해요. 천구백칠십오 년산 와인, 천구백팔십팔 년에 발매된 엘피.
우연이에요, 이거.
이 사진은 뭐죠?
혼자 사진 올린 거예요.
근데 혼자가 아니네요.
점장님 맞는 것 같은데?
누가 봐도 딱 저놈인데?
두 사람이 모텔에서 같이 나오는 걸 봤다고 했죠. 같은 샴푸 냄새가 나요? 화이트로즈향?
빼방 러브미 모텔이네. 저 새끼 광선장에서 나오는 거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! 러브미 모텔이랑 광선장 같은 주차장 쓰는데?